예, 반갑습니다. 저 안진수입니다. 오늘 뭐 공청회 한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잠시 왔습니다. 그리고 와보니까 또 지역에 원치 않는 사람들이 많이 오셨네요. 오셨는데 조금 전에 발의자 얘기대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은 한 사람도 찬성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작년도인지 어떤 시장하고 어떤 간담회 세상에서 이 얘기가 한번 나왔답니다. 나왔는데 강동의 희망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고 얘기를 했을 때 지금 현재 철도변 인근에 살고 계신 주민들이 70년, 80년 살았습니다. 80년 사는데 저기에서 살고 계시는 분하고 이 평지에서 살고 계시는 분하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평지에 있는 사람들은 경기로 가지고 농산물을 운송할 수 있었지만 저 철도변 위쪽에 있는 사람은 그 사람들이 경기나 우마차로 운반을 할 때 그 사람들은 지게를 지고 곡물을 싣고 철로를 건넜습니다. 철도 건너목이 여태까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세월을 70년, 80년 동안 살아오면서 고통은 있었지만 국가가 하는 사업이니까 묵묵히 좋은 사람 힘이 있습니까? 힘 없잖아요. 그래서 넘어왔는데 이제는 저 길을 지역 주민들한테 환원을 해줘야 된다. 그 다음은 일반 도로 2차선 포장이라도 해가지고 양도하고도 접근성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안계 저수지 올레길 뭐 내리막길인가 올레길인가 모르겠습니다만은 거기하고도 연계가 되려고 하면 이건 지역 주민들 돌려줘야지. 그리고 지금 현재 자전거 도로 그러지만 자전거 지금 현재 우리 농촌 쪽에서 자전거 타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결국은 그런, 물론 있어야 되겠죠. 있어야 되겠지만 그런 피해를 고스란히 지역 주민들, 지역 농민들이 떠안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가지고 이거는 업자가 어느 분인지 모르겠는데 좀 양도하라 그래서 안 그래도 내가 알기로는 뭐 찬성한 사람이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첫째 이거를 막아줄 수 있는 거는 행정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장인데 직보해가지고 강동관광은 죽어도 못한다 하더라고 좀 전해주십시오. 이상입니다.